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막걸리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과메기, 과메기에다가 배추 싸서 마늘 이런 거 좀 싸가지고 한번 맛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어, 막걸리, 막걸리 한번 따야 되겠죠. 자, 항시 넘치더라고요. 잘 따야지. 오, 올라오려고 그래. 네, 성공, 성공입니다. 쭉 잘고 따라서 초장을 넣고요. 가운데 한, 한 번만 자를게요. 한 번만 자를게요. 잘라서 아우, 맛있게 느껴집니다. 맛있게. 자, 일단 안주를 한번 만들어 봐야죠. 안주를 만들어서 배추에다가 뚝 뿌려서 한, 이제 한 마리씩 반 자른 거 두 개 넣어가지고 찍어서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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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넣고 <clears throat> 마늘 도쪽 올려서, 여기에 키포인트가 맛있게 먹으려면 이 청양고추가 들어갑니다. 매운 고추가 하나 싸서 입맛 다십니다. 막걸리 한 잔. 어우, 이거 이 막걸리 자체부터 맛있어요. 음.
아주 고소합니다. 고소하고, 음. 비린내는 절대 안 납니다. 그 김에다 한번 싸먹습니다. 김에다가. 아우, 진짜 맛있네요. 찍어서. 자, 파 넣고, 마늘. 어, 마늘 통짜네. 통, 통짜를 하나 넣고, 그 다음 고추 하나. 자, 하나 넣고. 자, 이렇습니다. 싸서. 어이, 아이, 아까워라. 다시 넣을게요. <laughs> 자, 막걸리 한 잔 적시고. 어우, 너무 맛있습니다. 음, 아, 맛있어요. 음, 이거는 아사기 고추죠, 아사기 고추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음, 음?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향을 느끼기 위해서 살짝만 찍어서. 음, 야, 너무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
어? 딱 뿔라서 넣고 넣고. 근데 파는 요, 이 밑부분이 밑부분이 아, 그게 넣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톡 쏘는 것도 있고, 또 마늘도 풍부하게 풍부하게 넣어서 음, 그 입안에 꽉 차게 어, 먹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 통째로는 넣지 마세요. 그냥 뿌려서 그래야 잘 씹혀요. 음. 넣고 해서, 자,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어우, 맛있어요. 입을 문 거 아니에요. 뿌려 쓰는 겁니다. 이게 이렇게 딱. 어. 막걸리 한 잔 적시고. 아, 술이 진짜 쭉 그냥 기가 막혀버립니다. 음, 너무 맛있어요. 완전 막걸리 한 잔에 과메기차에, 응? 한 잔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들 추천드립니다. 자, 막걸리 한 잔 적시고. 아, 이거 죽입니다, 죽여. 자, 건배! 쇼. 아, 너무 맛있네요. 너무 맛있어요. 자, 또 이렇게, 이, 그, 과메기철이 와가지고 한번 멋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, 더 좋은 먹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